교동에 있는 현대 하이빌 아파트는 세 개 동으로 되어 있군요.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오늘은 그 백삼 동에 일 층에 삼십육 평형을 보러 왔습니다. 여기는 오리코 라인이군요. 이렇게 이제 이 교동이 새로 만들어진 택지지구로서 어, 공원이라든가 이런 게 아주 잘 갖추어져 있죠. 그 가운데 이제 백삼 동입니다.
나 오늘 성공했어. 숙제 때문에 못해. 많이 못했어. 가자, 영어 정답. 근데 여름방학에는 많이 할 수 있어. 근데 대학교는 여름방학이 없는 대신에 없나?
아, 여기 있구나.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세요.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찍어가면 손님을 걸러서 오고, 예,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현관입니다.
아, 예, 예.
현관에 이렇게 들어오면 바로 신발장이죠.
예, 네, 형관 찍으세요, 찍으세요. 예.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예.
현, 현관에 들어와서 거, 거실하고 주방부터 볼까요?
여기, 여기가, 여기,
아니, 여기가 거실하고 주방부터 볼게요.
예, 예. 그래, 거실, 이 거실, 여기 거실.
예, 거실하고 주방, 예, 주방, 여기 베란다가 이렇게 이제
이리 나와, 이거 찍게. 찍, 찍게 나와. 나와, 베란다, 베란다.
베란다 앞에 저, 저 나무 좀 탁 찍어요.
있으니 바로, 예, 예, 일 층에 예, 베란다 앞에 바로 나무가 있어서 정원같이 예, 생겼어요.
예, 전원주택 같아요.
예, 예, 예.
저기 모과나무, 살구나무 이래, 옆에 있는 게.
아, 여기가 모과나무, 살구나무.
살구나무, 뭐, 뭐, 모과나무, 살구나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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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 뒤에는 대추나무도 있어요.
이렇게 이제 교동 택지는 아직은 계획된 택지라 공원이 많고 쾌적한 동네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불을 일단 켜는 것이 더 좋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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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켜드릴게요.
예, 거실은 이렇게 이제 넓고, 어, 쾌적하고요. 일단 거실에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주방이, 주방이. 예.
주방에는 여기 냉장고고요.
냉장고, 내 냉장고 찍어놔. 이거 냉장고 들어놓을 자리도 있어야 되니까.
아, 냉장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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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큰 거, 엘지네요.
이 냉장고 이게 큰, 큰, 큰 기네. 우리 그 크다고. 그, 주, 이것도.
큰 거. 여기가 이제 식탁 테이블이고요.
식탁도.
예, 예, 식탁 테이블이고.
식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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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탁 이거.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주방을 이렇게 보면 이제 싱크대 하나, 둘, 셋, 넷 첩 싱크대고, 여기는 여기 이제 냉장고, 이거 김치, 아, 식기세척기 이런 건 옵션이 붙어 있는 건가요?
그 다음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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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예, 예, 예. 예, 예. 아니, 아니, 식기 세탁기. 식기 세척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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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해, 해봤어요.
가, 개인 거? 개인 거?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위에는 이렇게 이제 가, 각종, 아,
이거는, 이거는 혹시 내가 놔두고 갈지도 몰라. 왜 그러면 내가 산, 내가 사, 새로 집을 샀는데, 거기 싱크대 이거 기, 맞지 않으면 내가 놔두고 가야 돼.
그, 그, 아, 아, 새로요? 예, 예, 예. 그리고 요것도 이제, 예, 여기, 여기, 여기 달려, 여기 다, 이건 여기 달려 있는 거, 달려 있는 거고.
이건 있던 거래, 여기, 여기 달리. 예, 예. 네, 여기 있던 거래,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거실과 주방 이렇게 크고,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요, 요거 확장했어요. 요, 요거 조금 확장하고.
아, 여기 이만큼으로 확장하고, 여기가 다용도실 세탁기라든가 소형 냉장고라든가 이렇게 이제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아, 뒤쪽으로 아까 여기 뭐 대추나무도 있다고 그랬죠, 여기도?
아, 예, 그 대추나무. 그, 그 앞에 그 대추나무.
예, 바로 이 그 다용도실 옆에 이제
아, 근데 그, 그나, 그냥 이쪽, 이쪽이랑 뭐, 이 대추나무.
아, 이게 이제 대추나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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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있고.
예. 예. 그 다음에 뭐, 뭐, 감나무도 뭐 있긴 있는데, 아니, 그냥 감나무 큰 나무까지는 놔두고, 감나무에 꽉 찼어요.
아, 예, 그래, 아, 그렇죠. 예. 일단 이제 거실에, 아, 아, 베란다를 확장했군요.
그 다음에 이게, 이걸로 확장했어요. 아니, 아니.
아? 아, 예.
이게, 이게 이것만 있었는데, 여기 발코니 그냥 세멘트인데, 이걸 했다고.
예. 예. 아, 아, 쌤, 예, 예, 쌤, 발콘, 그 베란다를, 예, 예, 예.
이거, 이걸 우리가 이제 똑같은 걸로 해서 했어요. 저거, 저, 저, 전 찍지 말고 요, 요것만 찍지, 찍어. 아니, 그, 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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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팡이 피면 저거 있어. 그 다음에 또, 저기, 여기.
<laughs> 이제 그리고 이제 방이 네 개죠.
아니, 여기 확장해줘, 확장.
이렇게 이제 방 한, 방 하나.
여기 확장, 요, 요, 요만큼 돼 있는데, 발코니 이래 돼 있는데, 요거 확장했다.
예, 예, 예. 예, 이것도 이제, 이게 이제 보기 드물게 서른여섯 평형이라고 그랬죠.
가만있어. 예, 삼십육 평.
삼십육 평형.
예, 예.
삼십육 평형 이제 방 네 개입니다. 밖에는 이제 주차장, 그리고 일 층에는 이제 좋은 것들이 이제 연세가 드신 분이라든가 어린이들이 있는 집이 아주 좋은 집이고, 예, 화장실,
예. 예, 또 요거 화장실. 이, 저,
화장실이 손도 안 댔는데 그렇게 크다잖아.
예, 예, 화장실이
손도 안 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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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소를 안 했는데 깨끗하다 이래야지.
늘
손도 안 대다. 뭐, 손은 뭘 안 대다.
<laughs> 예,
아니,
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방
그렇게 지금 관리를 잘했어요.
그 다음, 금방이, 금방이.
가운데 제일 큰 방. 예.
붙박이장도 하고.
금방인데, 이게, 이걸 했어.
아, 이건, 이건 붙박이장, 아, 붙박이장인데 이제 안 가져가고, 예, 이제 매, 매매 가격에 다 넘겨주는 거고, 예, 일단 큰 방의 베란다입니다.
저, 붙박이장은 우리가 했다고. 이건 안 가져갈 거예요. 안 가져갈 거예요. 아, 안 가져간다. 예.
그리고 큰 방에는 화장실이, 예, 이제 부속대, 부속대.
예. 예. 뭐 보세요. 들어가 보세요. 여기, 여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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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샤워 부스가 거기 이렇게 닫고 하면은 아주 물이 안 튀고 좋다고.
예. 아, 그래서 샤워부스를 유리로 구분해서, 아, 아, 구분해서 이렇게 놓았습니다.
음, 가보세요. 이거, 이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거 놓으면 알지, 자.
그래서 샤워부스가 이렇게 이제 따로 구분되어 있어서 샤워를 자유스럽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그리고 화장실, 안방에 붙어 있는 화장실을 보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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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이거 붙박이장, 이거 또 있어요.
그 다음에, 예, 작은 방.
이거 작은 방. 붙박이장.
예, 작은 방 붙박이장도 만드신 거예요? 예전에 있던 거예요?
요, 요, 여기서 했는데 안 가져, 안 떼갑니다.
예, 예. 작은 방에도 이제 붙박이장이 이렇게 이제 하나, 둘, 세 첩짜리가 있는 거고, 예, 그래서 또 장을 수가 있고요.
예, 세 개. 됐고. 다음 또. 근데 거의 다 됐나? 거의 된 것 같아.
방 두 개 받고 이제 두 개 받고 세 개 받는데 이제 방, 아, 여쪽에
두 개, 세 개, 네 개잖아. 저, 저 세 개고, 저, 저, 저 좌측편에, 좌측편에.
어, 어, 바로 이제 그 현관 들어오자마자 있는 좌측편에 있는 작은, 작은, 아, 오른쪽 편에 있는 작은 방입니다.
예, 그, 오른, 오른, 정면 들어오면 오른쪽 편이 그거지. 예.
작은 방 베란다에서도 이렇게 이제 정원처럼 아, 아파트 단지의 그 조경들, 나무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현대 아파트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자랑할 거는,
예, 예.
저게 장미, 저 여기 앞에 이 장미예요, 장미.
장미? 아, 아하, 아, 이게 이제 장, 예, 장, 아, 장미가 창틀을 타고 이렇게 올라와서 뿌려져 가지고 봄에는 그냥 장미꽃이 이렇게 이렇게 그, 어, 어,
봄에 장미 아주 기가 막히게 아주 멋있어요. 이게 장미, 장미라. 이거 장미야, 장미. 쫙 저 옆에까지 싹 돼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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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지, 좀 아, 있어. 아주 기, 기가 막혀요.
여기 마찬가지야.
베란다에 쭉 이제 있습니다.
이 가을에는 모가, 모가 하고 그다음에 보통, 모가가 그, 저, 보통도 한, 한 삼십 개 따갖고 모가 줬다면 이러잖아.
뭐가? 아, 그래요? 여기 정원에 있는 거 모과나무, 모과나무에서?
예? 그럼 이거 또 우리 거래요. 이, 예, 이 집 거예요, 이 집 거.
자, 저기 이제 뭐 우리끼리 다 깡인데지 거짓 거짓말 듣지 마시고 그런 건 듣지 말고.
그렇죠. <laughs> 예.
그 다음에 뭐 됐지 뭐.
예, 이제 됐어요.
그 다음 또 자랑할 거.
예.
지하 일로 오시죠. 지하.
지하, 지하도 어디 좀 공간이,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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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샘물이 옛날부터 어른들이 좋다고 하는 샘물인데 그게 그게 동네 사람들 저 다른 데 아파트에 있는 사람 다 따먹어요.
예. 예, 예. 예.
여보세요? 그리고 이 주차 공간이 저 저 저 저거 한번 찍어가지고 보여줘.
예, 주차 공간.
주차 공간이 대낮, 대낮인데도
예, 예. 예.
이렇게 비어 있을 뿐만 아니라 여보세요?
예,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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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 공간이 널널하고.
네, 하고 네, 주차 공간이 널널하고 여기 있고 저 아까 그 백차장 앞 베란다 앞에 또 주차장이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렇죠.
그것도 꽉 비어 있잖아요, 그죠?
예, 예.
저 지하도 쓴다고. 쓰는데 여기는 저기 한 집당 이 점 오 대 기준에 설계했는데요.
예. 이, 이 점 오 대?
네, 이 점 오 대 설계했는데 지금 이 점 오 대 저기 가지고 있는 집 몇 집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한 대에 두 대, 많은 집 세 대.
네.
네? 그러니까 그 주차 공간 넓어가지고 주차하는 데는 아주 좋다.
아, 지금, 지금 시간에도 텅 비었네.
보세요, 그거 비었잖아요. 지금 뭐, 뭐 있나 뭐 지금. 자, 이리 오세요.
주차장이 텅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한번 찍어놔요, 지금.
예, 예.
네. 나한테 이렇게 비어있는 거 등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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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비었네.
예, 예, 예.
응.
주차장이 이렇게 널널해서 아주 좋고, 예,
응. 그래, 남는다고, 우리는 남아. 남아 들어가는 거야. 세대씩 있는 집 많다, 많아요. 많은데도 집이 남아 들어간다.
예.
여보세요? 함영래입니다. 예. 아직 안 했어. 돈이 안 돼. 못했어. 아니, 대출 받는 집이 다 되지. 우리, 우리 아파트가 다 되지. 내가 몇 번 들렸더니 없더라. 이, 이 상태에 이게. 자, 바쁘니까 끊어요.
아, 아, 이게 이제 천수 감로수라고 해가지고 지하층에, 지하층에 있고, 예, 강원도 보건환경연구원 동부지원에서 수질 검사를 해서 그 표를 붙여놨고요.
네. 이거 뭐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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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찍고, 저거 찍고. 이, 이것도 찍고. 음, 찍고.
이렇게 이제 하이빌 아파트에 전용으로 쓸 수 있는,
자, 이거 저, 그냥 저, 저, 저 입대고 잡어요. 이거 이십사 시간 나오는 물이에요.
아, 시원하다.
응, 시원하죠?
예. 이게 그러니까 이게 지하수인데 약수잖아요. 약수죠.
어, 어.
예.
뭐 약수라까지 하고 샘, 샘, 샘물이죠.
현수 감로수 하이빌 아파트.
샘.
예, 예. 예, 다 찍었습니다. 아마.
네, 다 찍었습니다.
예, 이제.
그래가지고 잘 좀 서울에서 광고해 주시면은 서울 사람들이 여러 털이니까 할 거예요.
예, 예. 되게, 서, 예.